미국 경제 불경기 없는 물가 잡기인 소프트 랜딩이 아직 완전 날아가지는 않았으나 미국민들은 올 하반기 육 개월 동안에도 삼 퍼센트의 고물가, 오 퍼센트의 고금리, 사 퍼센트의 실업률 등 이중고, 삼중고에서 헤매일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유월 경제전망치에서 물가와 금리, 실업률 등이 모두 더 나빠질 것으로 인정했습니다. 첫째, 올 하반기 당초 세 번이나 내려 고금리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공개적으로 단 한 번 인하로 축소되면서 올 하반기 육 개월 동안 오 퍼센트의 고금리를 일 년 반이나 겪게 됐습니다. 연준은 올 연말 기준금리 수준을 당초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이번에 오 점 일 퍼센트로 대폭 올려잡아 금리 인하 횟수를 삼 회에서 단 한 번으로 대폭 축소했습니다. 구월 십팔 일 또는 십일월 칠 일에 단 한 번 영 점 이오 포인트 기준금리가 인하되더라도 평균 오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올 하반기 육 개월과 지금까지의 일 년을 합해 일 년 반이나 오 퍼센트 고금리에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겁니다. 기준금리 인하의 지연과 축소는 신용카드 이자율, 주택모기지 이자율의 인하도 물 건너가게 만들어 가계와 사업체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게 됩니다. 신용카드 에이피알은 현재 이십사 점 팔공 퍼센트나 되는데 일조 달러를 훨씬 넘은 미국민 가계의 신용카드 부채는 지속적으로 불어나게 됩니다. 주택 모기지 이자율도 삼십 년 고정의 경우 칠 퍼센트 안팎에 머물러 있어 미국 주택시장의 해빙이 더욱 어려워지고 미국민들의 내 집 마련 꿈, 아메리칸 드림은 더욱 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기존 주택 소유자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사 퍼센트 이하의 모기지를 보유하고 있어 저리의 모기지를 포기하고 두 배나 되는 모기지를 얻어 새 집을 살 수는 없어 내 집을 내놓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매물 부족에 따른 거래 냉각에도 집값만 오르는 악순환을 보이고 있습니다. 둘째, 미국의 물가가 많이 진정됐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삼 점 삼 퍼센트, 연준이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이 점 칠 퍼센트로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. 게다가 주거비는 전년보다 오 점 사 퍼센트, 교통비는 십 점 오 퍼센트나 올라 있어 전체 평균 씨피아이보다 두세 배 높기 때문에 미국 서민들의 체감 물가와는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셋째, 미국 경제 버팀목인 일자리와 실업률, 성장률은 크게 악화되지는 않고 있으나 여전히 불안 요소를 안고 있습니다. 한 달 일자리 증가는 오월에 이십칠만 천 개로 다시 열기를 냈으나 실업률은 사 퍼센트로 올랐고 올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일 퍼센트로 잡았지만은 앞으로 고용지표가 갑자기 나빠지고 소비지출 위축으로 제로 내지 일 퍼센트 성장으로 하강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불안감을 불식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.
연준은 올 연말 실업률이 현재와 같은 사 점 영 퍼센트가 될 것으로 내다봤으나 문제는 한 달 일자리 증가폭이 십만 개 이하로 떨어질지 몰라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. 미국인들은 일자리가 안정되지 못하면 돈을 벌어 쓸 수 없게 되고 미국민 소비 지출이 육십팔 퍼센트나 차지하는 미국 경제 지디피 성장률은 현재 이 퍼센트대 예상에서 제로 내지 일 퍼센트로 하락하게 됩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.